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오늘 급하게 영상을 녹화했는데, 왜냐하면 이제 디아 한지 제가 이제 이틀째 되는 날인데 레벨이 육십칠인데 헬 들어와가지고 장비도 좀 안 좋고 해서 사냥하기 힘들어가지고 계속 머셜리움이랑 백작 두 개만 돌고 있었거든요. 백작도 근데 겨우 잡아요. 백작 올라가는 길에 용병 한 두세 번씩 죽고 그러거든요. 그러다가 제가 아까 전에 백작 올라가는 김에 레어 아이템을 하나 먹었는데 정말 좋은 아이템을 먹었습니다. <laughs> 짠! 이걸 먹었는데요. 와, 저 스탠 할 때도 이 정도 옵션 못 먹어본 것 같은데, 여기 페이시 달렸으면 좀 말도 안 되긴 했겠지만 페이스는 없지만 정말 좋지 않나요? 달리기 삼십에 민첩도 달려있고 저항력 세 개가 전부 다 빵빵하게 달린 편이에요. 진짜 살짝 아깝다면 번개 저항이랑 냉기 저항이랑 바뀌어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깝긴 한데, 어, 그래도 이 정도면 가격 상당히 잘 받을 것 같은데 지금 초반이라서 진짜 시작부터 이런 득템을 하다니 너무 설레이네요. 진짜 여기에 페이 달리던가 삥이라든지 뭐 그런 거 달렸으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일 텐데 그게 두 개가 없어서 살짝 아깝긴 한데 그래도 정말 괜찮아요. 지금 저항력 세 개 다 합쳐서 구십팔 나오, 백이 조금 안 되네요. 구십팔 나오고 민첩도 깨알같이 달려있고 달리기 속도도 삼십이고, 일단 지금 초반이니까 가격 좀 괜찮게 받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해봅니다. 일단은 제가 한번 판매를 해보고요. 얼마에 판매되었는지 또 추후에 영상으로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